안녕하세요. 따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카스 지역의 10만원대 가성비 호텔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나카스는 하카타와 tenjin 중간 위치로 후쿠오카 도심을 두루 다니기 좋고 밤늦게까지 놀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나카스 카와바타역은 공항선으로 후쿠오카 공항에서도 오가기 편합니다. 나카스에는 여러 맛집과 하카타 리버레인 쇼핑몰, 구시다 신사를 비롯해 나카강의 분위기를 즐기기 좋은 포장마차 거리인 나카스 야타이 요코초가 있습니다. 그럼 추천드리는 호텔들의 각 특징을 비교해보시면서 숙소 찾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나카스 가성비 호텔은 더 라이블리 후쿠오카 하카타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3.8점, 마이리얼트리 평점은 4.1점입니다. 더 라이블리 후쿠오카 하카타는 나카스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은 호스텔처럼 게스트들이 함께 24시간 어울릴 수 있는 워킹 라운지, 1층 로비바 등이 있는 곳으로 단순히 수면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을 만나거나 활기찬 분위기를 느끼며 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호텔 객실은 2명 정원부터 3명, 5명 정원의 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시그니처 룸인 컴포트 로프트는 2층 침대로 구성되어 친구나 가족이 함께 머물기 좋은 5명 정원의 룸입니다. 또한 시어터 더블룸은 스탠다드 더블룸에 프로젝터와 80인치의 스크린이 구비된 곳으로 영화나 OTT를 보며 쉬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호텔 조식은 일본 요리와 크로플을 중심으로 한 양식 요리들로 구성되어 있어 선택해 드실 수 있습니다. 오전 7시부터 10시까지 1부와 2부로 나뉘어 운영하는데요. 이외에도 점심과 저녁 모두 먹을 수 있는 all dining 레스토랑도 준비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제빙기, 세탁시설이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워킹 라운지는 업무를 할 수도 있고 당구 게임을 즐길 수도 커피를 마실 수도 있는데요. 1층 메인 로비 중앙에는 호텔의 시그니처 장소인 바가 있어 식사나 음료, 주류 등을 드실 수 있습니다. 호텔 근처 맛집으로는 일식 꼬치 및 튀김 전문점인 쿠시카츠 다나카 나카스 카와바타점을 추천드립니다. 나카스에서 여행을 즐기며 coworking space가 있는 곳, 그리고 나카스역과 가까운 곳, 호스텔과 같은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분위기를 찾는 분들이라면 더 라이블리 후쿠오카 하카타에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더 블랙퍼스트 호텔 후쿠오카 나카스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4.1점, 마이리얼트리 평점은 4.3점입니다. 더 블랙퍼스트 호텔 후쿠오카 나카스는 나카스역에서 도보 3분 거리 위치로 맛있는 조식과 접근성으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호텔 객실은 트윈부터 에어웨이브 트윈까지 2명 정원의 룸과 6명 정원의 로얄 트윈 룸으로 나뉘어집니다. 에어웨이브 트윈은 질 높은 수면을 위한 컨셉 룸으로 에어웨이브 매트리스와 두 종류의 베개가 준비되어 있고 로얄 트윈 룸은 더블 침대 2개와 2층 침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텔 조식은 오전 7시부터 10시까지 4부로 나누어 운영됩니다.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2,200엔이며 초등학생 미만은 무료입니다. 메뉴는 기간별 한정 메뉴 등 여러 종류로 구성되어 있고 조식이 맛있다고 소문난 곳인 만큼 이용하실 분들은 미리 예약하셔야 합니다.
호텔에서는 이 외에도 정해진 시간에 따라 제공되는 무료 스무디, 무료 스프 등이 있고 웰컴 드링크는 조식 레스토랑에서 24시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어메니티는 1층 바에서 픽업하고 물은 객실 내에 있지 않고 1층 정수기를 이용해야 한다는 점, 세탁시설은 준비되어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 근처 맛집으로는 다양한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스즈카케 본점을 추천드립니다. 나카스역에서 가깝고 주요 명소들을 도보로 다니기 좋은 위치, 호텔 조식과 무료 음료 또는 음식에 대해 놓칠 수 없는 분이라면 더 블랙퍼스트 호텔 나카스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베셀인 하카타 나카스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3.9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4점입니다. 베셀인 하카타 나카스는 나카스 카와바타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호텔 객실은 깔끔한 룸 컨디션으로 1인 정원의 샤워부스 싱글룸, 2명까지 가능한 싱글룸, 4명 정원의 트윈룸과 superior twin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18세 이하 자녀가 부모와 같은 객실을 이용 시 자녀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아이와 함께 한 침대에서 자야 하는 가족이라면 숙박하기 좋습니다. 호텔 조식은 된장국과 계란간장밥이 나오는 일식과 빵과 샐러드의 양식 메뉴로 준비됩니다. 호텔 1층 라운지에서 6시부터 9시 30분까지 이용할 수 있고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1,200엔입니다. 체크인 시 라운지에서는 웰컴 드링크와 간단한 다과가 준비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자판기, 제빙기, 키즈 어메니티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3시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전거 렌탈 서비스도 있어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카스역에서 가까워 교통 편의성이 좋고 실용적인 시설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숙박할 수 있는 숙소를 찾는 분들이라면 베셀인 하카타 나카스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하카타 나카스 워싱턴 호텔 플라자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3.5점, 마이리얼트립 평점은 3.5점입니다. 하카타 나카스 워싱턴 호텔 플라자는 나카스역에서 도보로 5분 소요되는 위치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또한 나나쿠마선을 탈 수 있는 구시다 진자마의 역도 2분 이내 거리로 교통 편의성이 좋습니다. 주변에 캐널시티 하카타, 돈키호테 등 유명 쇼핑몰과 맛집도 가까이에 있어 추천드립니다. 호텔 객실은 싱글룸, 2명 정원의 트윈룸, 4명이 숙박할 수 있는 connecting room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보통 비즈니스 호텔에는 connecting room이 별로 없는데 이곳에는 connecting room이 있어 두 가족이나 친구가 함께 숙박하는 경우 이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객실 이용 시 초등학생 이하의 어린이는 같은 침대를 사용할 경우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텔 조식은 2층에서 오전 6시 30분부터 10시까지 이용 가능한데요. 메뉴는 일식과 양식, 죽으로 구분되고 성인 1인 기준 1,400엔에 이용 가능합니다. 호텔에는 자판기, 코인 세탁기 등이 비치되어 있고 근처 맛집으로는 장어구이 정식으로 유명한 요시즈카 우나기야를 추천드립니다. 나카스에서 쇼핑몰, 편의점, 식당 등 주변 편의시설이 많은 곳, connecting room이 있는 호텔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하카타 나카스 워싱턴 호텔 플라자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레이센가쿠 호텔 카와바타입니다. 이곳은 3성급 호텔로 구글 평점 3.7점입니다. 레이센가쿠 호텔 카와바타는 공항선을 타고 나카스 카와바타역에서 내리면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입니다. 이곳은 tenjin과 하카타를 걸어다니기 좋은 위치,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에 가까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 좋은 곳으로 추천드립니다. 호텔은 1명부터 3명 정원까지로 싱글, 더블, 트윈, 슈페리어 더블과 트윈으로 구분됩니다. 비즈니스 호텔로 컴팩트한 룸 타입에 깔끔한 룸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호텔 조식은 일식과 양식, 프렌치 토스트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골라 먹을 수 있는데요. 가격은 성인 1인 기준 990엔으로 오전 7시부터 9시 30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호텔 앞에는 작은 레이센 공원이 있어 산책하기 좋고 아케이드 상점가가 근처에 있어 구경하기에도 좋습니다. 호텔 근처 맛집으로는 290엔 라멘을 맛볼 수 있는 하카타 라멘 하카타야 카와바타점을 추천드립니다. 나카스 지역에서 교통 편의성이 좋은 위치, 비교적 저렴한 조식 가격, 비즈니스 호텔로 실용성을 갖춘 가성비 호텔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레이센가쿠 호텔 카와바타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나카스 지역의 10만원대 가성비 호텔 5군데를 추천드렸습니다. 후쿠오카에서 밤에 놀거리가 많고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나카강이 있는 곳, 맛있는 먹거리가 많은 곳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린 나카스 숙소에서 숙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후쿠오카 여행 계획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여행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